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귀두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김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귀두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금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귀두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귀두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얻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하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보셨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원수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를 또한 구원받을 수 있도록 구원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전하고자 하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1절에서 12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그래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원수도 사랑하라고 했잖아요. 근데 원수도 우리는 주로 사랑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물론 저보다 또 지금 오늘 이 시간에도 그래요. 자꾸 미운 감정이 자꾸 막 들어요. 그게 죄가 들어와서 그런 거잖아요. 그렇지 않도록 늘 그래서 주님께서 죄를 짓지 않도록, 사람이 꼭 칼로만 죽여서 그게 죄가 아니라 미운 감정, 시기, 질투 모든 면에서 다 그게 죄잖아요. 그래서 무시로 우리는 성령께 기도하면서 원수도 사랑할 수 있도록 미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면서 오늘 주님께서 오늘 또 말씀은 주셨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세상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 때문에 너희들이 미워하고 박해하고 모든 것을 그 입에서 담을 수 없는 욕설까지도 하잖아요. 그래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그래도 이 속에서 마음에서 아주 죽이고 싶은 그런 심정도 막 들기도 하잖아요. 그때는 그건 누가 합니까? 그래서 창세기 보면은 가인이 자기 아벨을 죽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을 품어도 죄를 짓지 말라. 또한 해를 지나가기 전에 분을 품지 말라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 기회를 줬는데도 분을 참지 못하고서 결국 죽이잖아요. 오늘도 이 마찬가지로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온갖 욕설 그 참지 못해서 순간에 나도 욕도 나오고 그래요. 물론 합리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합리화도 하잖아요. 핑계하기도 하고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 나한테 더러운 욕까지도 했는데 어떻게 미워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울면서 울게 하잖아요. 그래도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죄를 사시려고 십자가의 저주를 받았잖아요. 그런 생각하면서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참고 견디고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예수님 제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coughs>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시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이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하나님의 영 누굽니까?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두려워할 것도 없어요. 네가 욕하든 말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속에는 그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축복해주고 기도해주라 그러잖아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그러면서 사도 바울께서도 그 감옥에서도 그러면서 사도 바울께서 사도행전 14장 5절 <laughs> 말씀에 바나바와 같은 동역자로 이렇게 예수님 복음을 전함으로써 이들이 이방인과 유대인과 <laughs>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면서 아주 별소리 욕 다 하면서 그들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래도 사도 바울이나 또 바나바는 기쁜 마음으로 또 다른 데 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성령께서 계셔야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 누구에게든 듣든 안 듣든 복음을 전함으로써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담력 영을 달라가면서 어디 가서든지 커피숍에 있든 지하철 안에든 항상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지금 사람들 보면은 다 스마트폰 보잖아요. 지하철 앉으면 연세 드신 분들 다 스마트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워요. 그럼으로써 12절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구약의 선지자들도 죽이기도 하고 또 죽이려 하고 아주 대들고 입에서 그 욕설까지도 다 하고, 그래도 그 선지자들은 끝까지 잘 참고 지금 천국에서 하나님과 삼위일체 하나님과 일하고 지금 찬송 부르고 있겠죠. 우리도 언제 천국에 가고 싶죠. 너희 영혼은 오늘 가자 그러면 있습니까? <laughs> 네, 저도 빨리 가고 싶어요. 이 세상이 삶이 뭐합니까? 고통받고 아주 슬프고 고난도 오고 빨리 하나님 보고 싶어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께서 이렇게 고린도 후서 12장 10절의 말씀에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내가 예수님을 위하여 죽으나 사나 늘 예수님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들은 아주 자기들을 아주 죽이려고 하고 있지만 사도 바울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와 기뻐하노니, 항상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감옥에서도 기뻐하고, 그럼으로써 이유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이렇게 자기는 이렇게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약할 때 강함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겠죠. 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니까 늘 성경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또 기도를 가르쳐 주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마태복음 28장 20절의 말씀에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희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복음, 나를 위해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또 박해와 핍박과 모든 것을 받음으로써 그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축복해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아주 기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면서 끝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계시록 21장 4절의 말씀에 이제 모든 것은 고난과 핍박과 배고픔과 모든 것을 다 받았잖아요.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감이라가 이제 그동안에 세상 살아왔던 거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핍박과 고난 받은 것을 주위 사람이고 또 가족 간에도 나를 힘들게 했잖아요. 이제 모든 것을 다 지나가고 예수님께서 이제 천국에서 눈물을 닦아주면서 위로해 주시고 사랑으로 이렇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세상 사는 날까지 힘들더라도 꼭 참고 우리 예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항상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